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33회 광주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이어서 정계순 의회 사무국장으로부터 보고가 있겠습니다.
의회사무국장 정계순입니다. 제333회 광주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 제출된 의안 접수사항과 의안 심사사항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고경애 의원이 발의한 주민자치회 법제화 촉구 건의안과 김태진 의원이 발의한 광주광역시 시내버스 환승시간 연장 촉구 건의안을 오늘 본회의에 부의하였습니다.
다음은 안건 처리에 앞서 회의규칙 제33조의 2에 따라 5분 자유발언을 진행하겠습니다.
화정 1, 2동, 농성 1, 2동, 양동, 양3동 지역구를 두고 있는 서구의 김수영 의원입니다. 예산 확보만 가능하다면 차라리 올해 안에 정비해 겨울 동안 잔디가 정착할 수 있는 기간을 갖고 내년 봄에 개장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주민들이 하루빨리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서구청은 발빠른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28만 서구민 여러분, 백종환 의원입니다. 오늘 신청주에 대해 발언하고자 합니다. 구청과 정부의 책임을 노력 의무에서 직접적이고 최종적인 이행 책임으로 해야 복지의 의미를 살릴 수 있다 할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김옥수 의원입니다. 오늘 발언의 제목은 서구청의 위법 행정과 행정미숙으로 예견된 민형사상 소송과 혈세 낭비입니다. 이제라도 적극 행정으로 최상의 결과가 도출되길 희망하며 미진한 부분은 추후 행정사무감사와 부정질의 등을 통해 해결책겠다는 말씀드리며 발언에 가름합니다.
저는 오늘 우리 구에서 시행하고 있는 가변적 주정차 허용제인 주정차 홀짝제의 제도 개선을 제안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장은 크게 두 가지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첫째, 중앙선 침범을 유도하는 구조적 문제입니다. 둘째, 불법 주정차의 지속입니다. 홀짝제가 시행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법 주정차는 여전히 근절되지 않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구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행동하는 의원 오미섭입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이번 회기에서 부결되었던 광주광역시 서구 파크골프장 관리 및 운영 조례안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민들의 건강한 여가생활을 보장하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파크골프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서구청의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광주광역시 서구 식품진흥기금 관리 운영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기획총무위원회 김균호 의원입니다. 주차난과 교통 혼잡, 민원을 해소하고 시민의 문화 향후 기회를 확대하여 삶의 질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사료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사회도시위원회 위원장 안영주 의원입니다. 광주광역시에서 우리 구의 서구 시니어클럽 민간위탁 시행을 통보함에 따라 우리 위원회의 동의를 얻고자 하는 것으로 민간의 전문성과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적정한 사무로 판단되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김수영 의원입니다. 우리 구의 재정 여건 등을 감안하여 각종 현안 사업의 시급성과 필요성, 예산안 편성의 적정성 등을 최우선으로 두고 심도 있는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심사보고안 원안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다른 의견 없습니까? 다른 의견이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13항 주민자치회 법제화 촉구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주민자치의 법제화 촉구 건의안을 하겠습니다. 올해는 우리나라의 주민자치가 도입된 지 25년이 되는 해입니다. 이에 광주광역시 서구에는 주민자치를 활성화하고 국민주권시대 주권자인 주민이 중심이 되는 효능감 있는 주민자치회를 위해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지방자치분권 주민자치의 안정적 운영을 위해 재정적 근거를 마련하라. 하나, 국민주권시대 지속 가능한 주민자치를 보장하라. 2025년 9월 16일 광주광역시 서구의 의원 일동.
다음은 의사일정 제14항 광주광역시 시내버스 환승시간 연장 촉구 건의안을 상정합니다.
광주광역시 시내버스 환승시간 연장 촉구 건의안. 광주광역시가 현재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대자보 도시 정책이 실제 지역 주민들의 피부로 체감하는 정책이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시민들의 편의를 극대화하는 이런 환승 시간을 현행 30분에서 1시간으로 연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상으로 제333회 광주광역시 서구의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